딱 1분만 집중해서 들어봐.
내가 어제 소개팅을 했거든? 근데 집에서 출발하기 전에 오랜만에 꾸민 김에 뽕 좀 뽑으려고 갸루피스 포즈로 셀카 찍고 있었는데 휴가 나온 남동생이 자꾸 너 혹시 뭐 돼? 이러면서 깐족대는 거야. 그래서 나도 하남자 특 휴가 나와도 만날 사람 없음 이라고 했더니 하여자 특 맨날 소개팅하는데 맨날 솔로임 이러길래 킹받아서 그냥 약속 장소로 나갔지. 근데 소개팅 상대가 내 인생에 다시 없을 존잘인 거야. 나이도 나보다 어린데다가 재즈가 뭐라고 생각하세요? 이러면서 노래도 불러주는 교양까지 갖췄더라고. 게다가 마지막에는 내일 봬요 누나라며 일명 뇌배누를 시전하는데 순간 머릿속으로 결혼식장 예약하고 자녀 계획까지 세워버렸지 뭐야. 아무튼 소개팅남이 집에 데려다준다며 번호판이 가려진 트럭을 끌고 나와서 탔는데 타자마자 갑자기 너 납치된 거야 이러더라고. 역시 이런 존잘이 날 좋아할 리가 없지 라는 아쉬움이 들었지만 중요한 건 꺾이지 않은 마음이라는 생각으로 몸싸움 끝에 탈출을 했어. 근데 저 멀리서 오늘 소개팅하러 간다던 유정이가 걸어오고 있는 거야. 서로를 보자마자 너도 소개팅 망했구나라는 눈빛을 주고받은 뒤 김트더 유트더 정 하면서 인사를 나누고 올 연말도 단둘이 보내는 우리는 역시나 찐친 그 자체라고 하며 술을 마시러 갔다는 썰을 영상에서 풀고 있는 1분만 폼 진짜 미쳤다. 재미없다고?
어쩔 TV 저쩔 TV 안물TV 안공TV 지금 화냈쥬? 개킹 받쥬? 그냥 화냈쥬?
예, 알겠습니다. 아무도 안물.